이번엔 글로벌 특파원 리포트 시간입니다. 미국 현지의 생생한 분위기 정인설 특파원과 알아보겠습니다. 자, 훈훈한 연말을 기대했지만 지금 핵심 변수로 떠오른 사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의 핵심 변수, 이란이 떠오르면서 지정학적 리스크 더 심해지지 않겠냐 얘기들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이 부분 조금 자세하게 짚어주시죠.
네, 이란 리스크가 한동안 잠잠했었죠. 하지만 이란 군의 실세 사망으로 인해서 이란이 다시 중동 확전의 변수로 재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5일 이스라엘의 미사일 공격으로 시리아에서 이란 혁명수비대 사이드 라지 무사비 준장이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2020년 이라크에서 미국의 드론 공격으로 사망했던 이란 혁명수비대 솔레이마니 사령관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브라힘 라이시 이란 대통령은 곧바로 보복을 예고했죠. 성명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이 범죄에 대해 분명히 대가를 치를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같은 날 하마스의 가자지구 지도자인 야히야 신와르도 개전 후 첫 공개 메시지를 냈습니다. 아랍 매체인 알자지라를 통해서 점령군의 조건에 굴복하지 않겠다면서 개전 후 첫 공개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스라엘도 무사비의 사망 사실을 확인하면서도 배후나 사망 원인에 대해선 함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당국자들은 이란 보복 가능성에 대해 대비를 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란군의 실세 피살로 인해서 아랍 국가들이 반이스라엘 전선을 편다면 전장이 확전될 가능성이 있겠죠. 현재 이스라엘은 북부 국경에서 친이란 레바논 무장정파인 헤즈볼라와 무력 충돌을 벌이고 있고요. 홍해에서는 이란 지원을 받는 예멘 반군 후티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에 반발해서 민간 상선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에즈 운하가 있는 홍해 무력 시위로 세계 교역량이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이집트 중재를 통해서 다시 평화협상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하마스 모두 이 중재안에 대해선 일단 냉랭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란 리스크와 평화협상 변수가 어떻게 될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시 떠오르진 않을지 당분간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올해 마지막 거래 주간으로 다소 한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초 그리고 연말에 예정된 이벤트들 종합적으로 정리해 주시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연말에는 특별한 일정은 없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28일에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발표되고요. 다음 날 29일에 외국 중앙은행의 미국 국채 보유량이 발표됩니다. 양적 긴축이라고 해서 미국 중앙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국채량을 계속해서 줄이고 있죠. 그 줄이는 양을 해외 중앙은행들이, 해외 투자자들이 계속 받아가면서 늘리고 있는데요. 물론 중국은 줄이고 있지만 그걸 유럽 중앙은행들을 중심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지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지표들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지표들은 새해 연초에 다 몰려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 지표와 유럽의 물가 지표인데요. 미국 노동시장이 계속 식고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미국 동부 시간 1월 5일 오전 8시 30분에 발표되는 12월 미국 고용보고서를 주목해야 합니다. 11월엔 신규 일자리가 일시적으로 19만 9천 개가 늘어났는데요. 이번엔 이전 추세대로 15만 개 수준으로 내려올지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11월엔 실업률이 3.9%에서 3.7%로 내려왔습니다. 시장 예상과 좀 달랐었죠. 이 실업률이 이번엔 또 어떻게 변하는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동시장이 식는 게 확인이 돼야 시장에서 지금 기대하고 있는 조기 금리 인하설이 더욱더 힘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파월 의장은 12월 FOMC에서 금리 인하 논의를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뉴욕 증시가 다 같이 뛰어올랐었죠. 하지만 이후 다른 Fed 인사들은 그 파월 의장의 얘기를 부정을 했습니다. 과연 그 진실은 어땠는지가 12월 FOMC 의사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용보고서 발표 전날인 1월 4일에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2월 유럽 CPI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1월 5일 오전이고 한국 시간으로 5일 저녁 7시에 유로존의 12월 CPI가 발표됩니다. 11월에 전년 동기 대비 2.4%로 상승률이 떨어져서 조기금리 인하에 힘이 실렸었는데요. 이번에는 그 수치가 어떻게 변할지를 자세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한국경제신문 정인설이었습니다.